명지국제신도시 상가주택 하수구 막혀서 화장실 두 군데하고 창고 역류 안 됩니다. 이제 뚫려서 그 안에서 물이 빠지고 있습니다. 아직 완전히 뚫린 건 아니고요. 물이 조금씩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여기가 같이 막혔거든요. 물이 빠지고 있어요. 물이 전혀 안 나왔는데 이제 물이 칼칼 쏟아지고 있습니다. 이제 침전조 집수정입니다. 이쪽으로 물이 빠져나와야 됩니다. 저쪽 화장실과 완전 반대쪽이네요, 건물이. 이제 물이 칼칼 잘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오수받이 이쪽으로 모여서 시갈로 나갑니다. 쭉 빠지고 있죠. 잘 빠지고 있습니다.